책 읽어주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마음을 나누는 책사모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러시아의 작가 톨스토이의 단편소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를 통해 우리는 서로의 마음속에 있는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음에 대해 나누어 보았는데요. 오늘 나눌 책은 프랑스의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입니다. 서문에서 친구 레옹 베르테에게 쓴 편지에서 지금은 어른이 되어버린 예전의 어린이에게 이 책을 바친다며 어른들도 처음에는 모두 어린이였고 그것을 기억하는 어른들은 별로 없다. 그래서 나는 선사를 다음과 같이 고친다. 어린 시절에 레옹 베르테르에게 라고 시작됩니다. 그리고 비행기 조종사였던 작가 생텍쥐페리가 마치 나인 것처럼 화자로 등장하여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어른들에게 삶의 소중한 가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선물해주는 어린 왕자에서 기억에 남는 이야기들을 읽어드리려 합니다. 제가 어린 왕자에서 가장 좋아하는 이야기인데요. 여우가 들려준 관계의 길들여짐에 관한 내용입니다.
길들여진다는 게 뭐야? 관계를 맺는다는 뜻이지. 관계를 맺는다고? 그렇지. 나에게 너는 아직 수천 명의 다른 어린 소년들과 다를 바 없는 한 어린 소년에 지나지 않아. 그래서 난 너를 필요로 하지 않지. 너에게도 나는 필요치 않아. 난 너에게 수천 마리의 다른 여우와 같은 한 마리 여우일 뿐이야. 하지만 네가 나를 길들이면 우리는 서로를 필요로 하지. 너는 나에게 세상에 하나뿐인 존재가 되고 나는 너에게 세상에 하나뿐인 존재가 될 거야. 조금씩 이해가 되는 듯해. 어린 왕자가 말했다. 꽃 한 송이가 있는데 그 꽃이 나를 길들인 것 같아. 그럴지도 모르지. 여우가 말했다.
열심히 물을 주고 최선을 다해 키우던 장미꽃을 떠나와서 깨닫게 된 장미꽃에 대한 책임 이야기입니다.
내 비밀은 아주 단순한 거야. 오직 마음으로만 올바르게 볼 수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 법이거든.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어린 왕자는 잘 기억하도록 여우가 한 말을 되뇌었다. 너의 장미꽃을 그토록 소중하게 만드는 건 네가 그 장미꽃을 위해 쏟은 시간이란다. 내가 그 장미꽃을 위해 쏟은 시간. 어린 왕자는 잘 기억하도록 되뇌었다. 사람들은 이 진리를 잊어버렸어. 하지만 넌 잊어서는 안 돼. 넌 네가 길들인 것에 언제까지고 책임져야 해. 넌 너의 장미꽃에 책임이 있어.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법이야. 그래, 나도 알아. 꽃도 마찬가지야. 어느 별에 살고 있는 꽃 한 송이를 사랑한다면 밤하늘을 바라보는 것이 달콤할 거야. 별들처럼 모두 꽃을 피울 테니까. 그래, 나도 알아. 그리고 밤이면 별을 바라보겠지?
인생에 대해 소중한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어린 왕자였습니다. 여러분은 이 책의 내용을 듣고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4시에 만나기로 한 누군가를 떠올리면 3시부터 설레임을 느끼신 적이 있나요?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는 길이 즐겁고 설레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가장 소중한 건 보이지 않는다는 표현이 여러 번 등장하는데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보이지 않는 소중한 가치는 무엇인가요? 어린이 눈에 비친 어른의 이야기, 그러나 어른이 되어야 가슴 깊이 느껴지고 공감할 수 있는 문장들로 가득한 어린 왕자를 다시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별이 빛나는 밤에 그의 얼굴을 본다. 가장 귀한 빛난 별, 그의 이름은 예수. 예수는 가장 빛난 별, 온 세상 가장 귀한 별.
가장 소중한 예수, 나의 모든 것 예수, 나의 삶을 인도한 그의 이름은 예수. 아멘.
사막이 아름다운 이유는 어딘가에 샘을 숨기고 있기 때문이지.